어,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화장실에서 나오시는 거예요? 네. 혹시 본인의 신앙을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오 점이요.
이유는?
반은 잘하고 반은 못하는 것 같아서.
잘하는 거 한 가지만.
교회는 열심히 나옵니다.
성경 백 번 완독하기, 성경책으로 백 대 맞기.
성경책으로 백 대 맞기.
네, 성경책 준비해 주세요.
성경책으로 백 대 맞기.
네, 지금 때리고 싶네요. 자신의 신앙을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저는 일 점입니다.
일 점이요? 네. 이유는?
아직 너무 부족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?
아니요, 안 돼요. 지금 바빠요.
요즘에 겨울이라 많이 춥죠?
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
목사님께서 두 달 동안 밤잠 설정하며 준비하신 설교를 들을 수 있는 겨울 수련회 참석하기, 카리나와 이박 삼 일 데이트하기.
제가 목사님께 죄송하지만 카리나를 갔다 오겠습니다.
카리나 어디 다녀오실 거예요?
요새 좀 일본이 유행인 것 같은데.
지금 이거 나, 나중에 조원들이 봐도 괜찮아요?
안 될 것 같은데.
혹시 자신의 생일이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라면
네.
네, 예수님 생일을 챙기느라 내 생일 아예 안 챙기는 애인, 내 생일 챙기느라 예수님 생일 아예 안 챙기는 애인.
그 택일이 네, 있어야 되는 거죠? 예수님 생일 챙기느라 내 생일 안 챙기는 애인이요.
그럼 바로 소개해드릴까요?
예수님 생일을 챙기는 와이프.
<laughs> 그런 분이 이 안에 계세요?
어, 안녕하세요. 어, 잠깐 인터뷰 괜찮으세요?
저, 저요? 아, 네. 네.
청년부 오게 돼서 좋아요?
아, 너무 좋습니다.
어떤 게 좋아요?
어, 막내니까 밥 많이 사주실 것 같은 아. 느낌이.
혹시 자신의 신앙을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아, 아, 한 삼 점 정도 같은데 이제 청년 와서 좀 더 신앙 이 점수를 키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오, 너무 훌륭하다. 수련회 참석하라고 한마디 해주세요.
안 오시면 저 삐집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어디 가시나 봐요.
아, 저희요?
네.
아, 차에 뭐 좀 두고 와가지고.
둘이, 둘이 어떤 관계죠?
아, 남, 남매입니다.
서로에 대한 장점 하나씩.
이뻐요.
열심히 교회 생활 하시는 것 같아요.
다른 거 없어요?
네.
어, 그럼 자신의 신앙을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구 점 오 점. 영 점 오는 이번 수련회를 통해 채울게요.
조원들한테 수련회에 대해서 권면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이 진짜 이 그 이
네, 없는 걸로 할게요.
혼탁한 시대에 그 하나님의 지혜를 좀 붙잡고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이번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지혜와 사랑을 많이 좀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꼭 오셔라.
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?
저 교회요.
아, 교회요?
네, 네.
혹시 교회 열심히 다니세요?
네.
그렇다면 로또 일 등에 당첨하는 행운을 얻기, 수련회 은혜 받기.
저기 <laughs> 아, 이거 어렵네요. 왜냐면 돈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으니까 이게 어렵고 누가 봐도 이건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.
육십억 정도 할게요.
육십억? 육십억 하고 기도랑 <laughs> 말씀을 <laughs> 열심히 보고 헌금을 많이 하고 그게 좋겠지만 만약에 수련회 때문에 제 인생이 바뀔 정도의 은혜를 받는다.
아.
아, 그럼 수련회 선택해야죠.
아, 수련회를 선택하셨습니다.
네, 네.
네, 믿음의 테스트에 통과한 우리 자매님께.
오, 오, wow. 아! Oh my God. 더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.
왜 이럴 거면 왜 줘?
<laughs> 죄송한데 다음 다른 분께 드려도 아니 이거는 아니, 이거는 지금 가능하긴 한데.
네, 저희가 봤을 땐 카리나와 이박 삼 일을 선택하신 당신께 지금 필요한 본인들이 사용하실 거죠?
아니요, 아니요. 저 주, 주려고요. 저희 조원, 조원들.
한 명 딱 이름 말하세요.
정석이, 정석아, 너 거야.